우리 신앙 고백하면서 6월 26일 금요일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이렇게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이 다 주님의 것이오니 주를 위해서 살아가도록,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또 말씀을 붙들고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최남옥 권사님의 363번째 예물 주님 앞에 드리오니 주님이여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권사님의 삶에 넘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의 세상 난, 전의 세상 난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7장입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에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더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번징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내게 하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8장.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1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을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고린도후서 7장 8장을 같이 읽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이제 뭐 중반을 넘어서서 이제 후반으로 가고 있는데, 바울이 전에 고린도 전서 편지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보냈죠. 디도 편으로 그 편지를 보내고 나서 나중에 디도가 오게 되면서 이제 여러 가지 바울이 듣게 되고 생각하게 됐던 것들을 이야기를 이제 하는데, 뭐 저희들에게도 마찬가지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읽을 때, 어떤 사람에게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 감각 없이 뭐 들릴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제 마음에 찔리는 말씀으로 다가올 때가 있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마음에 찔림이 있지만, 그러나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 앞에 사람들이 두 가지 반응이 있었어요. 마음에 찔림이 있지만 어떤 부류는 마음에 찔림을 받고 오히려 사도들을 더 핍박하고 복음을 받지 않는 그런 찔림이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마음에 찔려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 7장에서 바울이 얘기하는 건, 내가 전에 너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이 편지가 너희들에게 근심을 준 것 같아서 조금 나는 마음이 좀 불편했다. 그런데 이 너희가 경험한 이 편지를 통해서 받은 그런 근심, 어떤 마음의 찔림이 있었다는 거죠. 마음에 찔리고 근심하게 된 것이 결국 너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는 그런 은혜를 주셔서 나는 오히려 기쁘다. 이렇게 이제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이제 9절, 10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7장 9절, 10절입니다. 7장 9절, 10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아멘. 여기 이제 근심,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편지를 받고 편지의 내용이 여러 가지 권면이 있고 복음의 내용이 담겨져 있었죠. 그 편지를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그들이 하게 된 거죠. 오늘 주시는 이 어떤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게 마음에 찔리는 거예요. 찔리는 거. 아, 내가 이렇게 막 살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듣고 또 읽어보니 마음에 찔림이 오고 근심이 오는데 그 근심은 하나님의 뜻대로 주시는 근심인 거예요. 아, 그러면서 우리가 회개하게 되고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거. 오늘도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그것은 후회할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세상의 근심이 사망을 이룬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찔림이 통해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세상의 근심에 매여 있는 자들은 그러면 결국 세상 근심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런 근심이 된다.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나 또 하나님의 성경을 읽을 때 혹시 마음에 불편함이 있고 근심이 생길 때가 있습니까? 그것은 정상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주시는 근심이라는 거예요. 오늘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또 있기를 바라면서 이 8장에 가서는 이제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바울이 합니다. 풍성한 연보. 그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너희들이 좀 헌금을 좀 해달라. 이것을 이제 바울이 좀 부탁을 하는 말씀 속에 마게도냐 교회들 이야기를 잠깐 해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참 헌금이 이런 거구나 이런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데, 마게도냐 교회들은 그들이 정말 가난하다는 거예요. 마게도냐 교회들도 가난한데 그들은 가난한 중 환난을 경험하고 막 시련이 있는 중에서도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풍성한 연보가 차고 넘쳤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뭐 풍성하고 뭐 아주 편안하고 뭐 그래서 뭐 헌금과 연보를 열심히 한 게 아니라 가난하고 막 시련도 오는 중에도 마게도냐 교회들을 보니까 너무 기쁘게 헌금을 한다는 거예요. 힘에 지나도록 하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는 마게도냐 교회들의 그런 연보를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이 마게도냐 교회들에는 그게 은혜였고 그게 기쁨이었고 그게 이웃을 사랑하는 섬김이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했던 헌금은 그냥 단순하게 돈을 헌금하는, 그냥 어려운 사람들 조금 도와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헌금은 그들의 삶이 전부 담겨진 헌금이었다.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8장 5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먼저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친 거예요. 그러니까 헌금 앞에 먼저 뭐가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께 내 자신을 다 드렸다. 이게 마게도냐 교회들의 그 은혜였고 그들의 헌금의 삶이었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이 구제를 위한 헌금, 또 복음을 위한 헌금, 또 여러 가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 앞에 우리의 삶의 전부가 담겨진 그런 헌금이 되도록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힘을 다해야 할 뿐만 아니라 힘이 지나도록 드리는 그런 풍성한 연보, 그게 마게도냐 교회들의 연보였고 또 예루살렘 교회를 구제를 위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또 권면이었습니다. 우리 7장 8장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금 깨닫게 되고 또 마음의 찔림도 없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주시는 근심 안에서 다시금 우리가 새롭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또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주신 말씀을 따라 또 하나님 앞에 깨닫는 대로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새벽 우리를 또 깨워주시고 또 우리 의지로 나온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생명의 말씀 앞에 또 오늘 말씀 듣게 하시고 또 그간에 그 말씀 안에서 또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또 마음에 찔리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주시는 근심이 있다면 그 근심을 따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정말 주님 앞에 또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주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풍성한 또 헌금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우리 주신 말씀을 따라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을 깨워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직 감사, 또 내일도 감사, 하나님 늘 하나님 앞에 감사뿐인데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주신 말씀을 따라 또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주시는 근심이 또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그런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마음의 찔림을 얻고 하나님 다시금 주님 앞에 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우리 안에 회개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우리가 다시금 깨끗게 되고 새로워지는 은혜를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게도냐 교회를 향한 바울의 이야기를 통하여 다시금 우리의 삶에 풍성한 하나님 연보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억지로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하나님 그것이 헌금을 드릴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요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전부를 주님 앞에 드리는 풍성한 연보의 삶이 되도록, 그래서 이를 통해 하나님 어렵고 힘든 자들에게 구제하며 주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어서 우리 같이 또 기도합시다. 코로나19 바이러스 예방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또 많이 무뎌지기도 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고, 아니 끝날 수 없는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계속해서 철저히 예방하고 또 방심하지 않고 서로 또 이 바이러스에 또 잘 민감하게 잘 대처하고 또 예방하도록, 특별히 속히 치료제와 또 백신이 개발돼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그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위해서 이를 또 위해서 연구하고 또 방역하고 또 섬기는 모든 관계자들을 위해서, 의료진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면서 우리 양구가 끝까지 깨끗한 양구, 또 감염 없는 하나님 건강한 우리 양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양구가 경제 또 침체가 되지 않고 활성화되고 또 온 국민들이 하나님 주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양구가 되도록 위해서 우리 주신 말씀과 함께 또 기도 제목을 갖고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각자 개인 기도 제목 갖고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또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오니 하나님, 수개월 동안 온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고 두려움과 근심으로 몰아갔던, 여전히 지금도 온 지구촌이 두려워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하나님이여, 우리 또 오늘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 계속해서 우리가 코로나로 인한 하나님 이 두려움으로부터 우리가 잘 예방하고 또 방심하지 않고 또 철저히 개인적인 위생과 예방을 철저히 하고 또 하나님 지켜야 될 것을 지키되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들 지켜주시고 하나님 속히 바이러스 백신과 하나님 치료제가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또 개발에 연구하고 또 하나님 예방에 힘쓰는 모든 관계자들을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정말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 속히 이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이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 양구 또 보건소 직원들과 여러 관계자들이 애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밤낮으로 예방하고 방역하고 또 하나님 열을 체크하고 하나님 고생하고 있는 자들이 많사오니 하나님이여 그들의 수고를 주님 받아주시고 우리 양구 여전히 깨끗한 양구, 건강한 양구가 되도록 하나님이여 이 땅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양구 하나님 군 접경 지역으로 여러 어려움도 있지만 하나님 경제가 침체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경제 활성화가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우리 국민들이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주 안에서 늘 행복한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갖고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입을 크게 벌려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주님이 채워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사오니 성령이여 역사해 주시옵소서.